오늘 아침 출근길 짙은 안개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밤사이 복사냉각 효과가 일어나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만들어졌는데요. 현재 가시거리를 보시면 창원이 100m, 보성 190, 장수가 240m까지 좁혀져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이 안개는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사라지겠습니다. 오늘 동쪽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대구가 27도, 강릉은 무려 29도까지 오를 텐데요. 서울은 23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해가 지고 나면 금세 서늘해집니다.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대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또 오늘까지 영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10.4도, 전주 8.2도, 창원 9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23도, 광주 25도, 대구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맑거나 구름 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도 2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